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나다 신나요 라라라라라라라. 아! 미소 유튜브.
근데 지금
아, 여우무비 안 되죠?
와, 점프를 하시네.
와, 화이팅! 안돼 맞지마 찌질아. 우리 집 찌질이니?
아, 나를 왜 때려 나를?
맨손은 안 되지.
뒤에 있어야겠다.
좋아, 잘한다. 제발.
와우.
오,
오, 점프 잘하고 있어.
화이팅!
양띵님이 이기십시오.
아, 이번 거네. 어, 여우무빙.
어,
오, 뭐야?
어, 장애, 장애다.
장애 아닙니까?
뭐야?
진짜 장애 됐어.
아니 와 나이스.
야, 여우 무빙 쓰다가 날라가.
여우빙을 왜 쓴 거지?
쓰고 나서 그냥 날라갔어.
야, 이거 점프 포션 별로네.
별로네.
야, 점프 그냥 장애네.
별로네.
어, 예. 이게 무슨 개이득일까? 이게 무슨 개이득일까?
야.
아니, 무슨 일이야.
미소님 괜찮으세요?
저요 뭘 몰라요.
축하드립니다.
아유, 미소님 어떡해.
아, 역시 양띵.
축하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장애 진짜 어이없게 느꼈.
아유, 미소님 어떡해, 미소님.
와, 진짜, 와, 나 진짜 엄청 떨었는데. 와, 진짜.
와, 이거를.
야.
와,
이거를
양띵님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와, 진짜 삼식 때릴 수 있다.
양띵님, 양띵님.
와,
와.
와, 통수.
양, 아니 양띵님 통수라뇨. 저 정말 어이가 없네.
통수입니다, 통수.
와, 장비 다 뺏겼어.
어떡해.
와, 이걸.
아, 진짜 아깝다. 자원 너무 아깝다, 저거.
어, 근데 진짜 아쉽겠다, 저분도.
자, 두 번째 대전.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누구와 누구의 대전이죠?
아이고, 가볼까나?
오, 바로 루테님.
아하.
아,
어흠, 제자구먼, 어흠.
어,
루테님은 제자분이 나오신 것 같습니다.
교장대.
어 모자도 맞췄네요.
자, 저는 저 한번 저 게임 모드 주시겠.
아유.
오므니 파이팅! 삼식이 죽입시다.
이거 제자 이거 찍어 눌러도 되나, 이거?
아유, 살아나는 세상인데.
해줘요, 우리.
네.
들어온 지 삼십 분 됐어.
갑시다. 세상한테 그
자, 두 분 다 준비되셨으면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삼, 이, 영웅이 안 됩니다.
네, 얘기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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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 대전은 이제 영웅이 되나?
아니요, 안 된다고.
아니, 아니요.
원래 안 돼.
고.
아, 미안하다.
이 안 됩니다.
선생이 한번 보여줄게.
오, 오, 오,
야!
와, 와,
와.
와, 저거 어떡해.
저놈의 새똥구리 저거.
아, 설마 또 저 마법 하나.
새똥구리.
이게 바, 바닥에 뭐가 있지?
이야, 여유.
와, 나 봐.
어.
어, 깊네, 깊네.
야, 옴통구리. 옴똥구리.
엉덩구리 엉덩구리.
아, 혹시 모릅니다. 혹시 모릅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
하트 크리스탈.
아니야, 한 대 맞았어.
왜 하트 크리스탈을 안 먹었어?
그 워- 원래 먹고 나서 죽으면 떨어지잖아.
아니. 죽으면 떨어져요.
이.
아, 그러면 저 친구는 하트 크리스탈을 먹었던.
음.
미안하다. 날 너무 싫어하지 마라.
매너가 매너가.
야,
내가 복수해줄게.
세계는 냉정한 거야.
걱정하지 마. 복수해줄게.
자, 루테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제자가 레벨이 낮은 상태로 교장을 만났기 때문에 죽었지만
진짜 세다.
음.
예, 다음 턴에는 오히려 이득을 보지 않을까 생각하는 생각하게 되는 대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자, 사, 세 번째 경기이신 분들 나와주세요.
자, 세 번째 경기. 야, 작전 알지? 작전 알지?
그거 plan B 아닙니까?
뭔 소리예요?
플랜 있대요.
여러분 참고로 오늘 마법에서 전부 다 어, 이건 밴을 시켜야 한다라는 게 찬성이 과반수일 경우 밴되는 마법이 하나가 있을 수도, 아무도 밴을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이러면은 아무것도 시키지 않습니다.
plan B.
네.
제자 대전부터 들어가는 룰입니다.
우리 제자 화이팅!
솔직히 우리 제자는 이길 수밖에 없어요.
어, 우리 제자가.
응? 조용히.
어, 우리 제자.
아, 시작한다.
화이팅,
봅시다.
자, 옷 안 입었어. 자,
가자, 가자.
제발.
오, 새로운 속성입니다. 새로운 속성.
오,
어,
아케인입니까?
아케인?
아케인.
와, 역시
점프 점프 점프.
못 맞췄어.
우리 제자 잘 뛰어다녀. 그렇지.
조심,
뭐야, 저분 우리 제작팀인데?
자, 점프.
몰라, 알거 아니야!
점프 물약을 먹은 거죠. 점프 물약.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야, 점프 높다.
좋아.
이렇게 되면 네, 삼식님의 바지가
<laughs>
보급형이 된 건데요.
보급형 바지 아닙니까?
지금 어 지금 mana potion이 없어서 mana를 지금 흡입한 것 같죠?
근데 왜
지금,
아,
어,
지금 살짝 대치 상황, 대치 상황.
서로, 서로 지금 대치 중?
어?
과연?
아니 멈췄다.
안 싸워?
멈췄나요 또?
아, 멈춘 건가?
자, 자,
아니야, 눈치 싸움이야.
아, 미쳤어.
싸워봐.
아, 렉이었어, 렉이었어, 렉이었어.
어,
순간 번개.
자, 경기 이 분 남았습니다.
안돼, 제발.
이거 연장전 가면 어떻게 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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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연장전은 안 갑니다. 제 운영진 운영진께서 심사합니다.
판정 판정승 갑니까?
판정승 갑니다. 판정승.
요.
자, 판정승.
아, 지금 초창기라
판정-
여러 명의 운영자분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mana들이 없으신가 봐요.
근데 저게 왜 공격을 안 해요?
mana가 없죠. 레벨이 낮으니까.
mana가 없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근데
아니 공격을 한 번도 안, 하, 안 하는데?
근데 포션조차 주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기?
포션 빼는 게 작전일 수도 있죠?
어, 포션 빼는 게 작전?
빼고 나중에 한 번 하려고?
걱정마, 우리 포션 더 있다.
혹시 설마
저희 고- 고백 하나 해도 됩니까?
예.
아니 쟤 공격을 안 해요.
제 친구 마법 하나도 안, 안, 지어, 안 지어줬습니다.
아, 뭐야 그게?
아,
야, 뭐야, 맨몸이야.
진짜 맨몸이야? 경험치만 흘러나왔어.
야.
게이득? 게이득?
경험치만 흘러나왔어.
아니 제자가 싸우다가 스카이프 왔다니까요. 저분이 저를 안 때려요. 이러고.
그,
공격 싸우다가 스카이프 왔어.
물약 빼기 이거 이거 뭐 어떻게 보면은 어 전 나쁘다 생각합니다.
나쁘지 않아.
왜냐면 호박이 일단 하나가 까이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아 근데 저희가 제자가 어, 일 분 전에 들어왔습니다. 마법 만들기.
어, 나도 일 분 전에 들어왔어.
아, 아 그러면 오히려 역으로 안 좋았네요.
그런 그렇네.
나도 이십 분.
그럴 수
다음에 뽑지.
오히려 교장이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자, 네 번째 경기.
그럴 수 있.
네 번째 경기 선행.
오히려- 오히려 일 분이라도 늦게 아예 안 들어왔다면.
음.
맞아. 우리 팀처럼.
그랬다면 이거 다른 상황이 됐을 텐데.
자, 얼음에서 유망주,
아, 그래도 이게
없군요.
얼음 유망주 선행 출전.
여튼 전 게이득 받고요. 자,
얼음 유망주래 얼음.
자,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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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어, 대장전입니다. 대장전.
자, 얼음 공주 갑니다.
대장전.
어, 얼음 대 얼음 얼음 대 얼음.
얼음 대 얼음, 얼음 대 얼음.
어, 맞았어.
많이 날려. 오.
오야 선행이가
선행 선수 지금.
얼음 유망주 맞나요?
오!
오!
오, 오, 야,
오!
그래
넌 죽었다. 넌 죽었다. 넌 죽었다. 넌 죽었다.
와, 이거 뭐지?
우와!
아!
내 옆에 벽이 있었다.
아, 유망주 끝났네.
야,
아,
얼음 공 오, 얼음 공주 박살.
오.
아, 만화 포션 죽은 거죠?
얼음 깨졌어. 얼음 깨졌어.
아, 마지막 경기 다섯 번째.
녹았어.
나와라 뒤졌다 너.
너도 뒤졌다. 기다려라.
경기 경기 기대됩니다. 어, 어, 겨-
넌 진짜 뒤졌다.
너는 끝났다 오늘.
경기 기대가 안 됩니다. 후추님께서 옷을 안 입으셨네요.
일부러 안, 입, 안 입은 겁니다.
어, 설마?
바로 하, 바로 하면 됩니까?
비장- 비장 무기가?
네. 지금입니다.
설마.
오, 뭐야?
어, 뭐야?
따발총?
끝인 것 같은데요 이제.
버릴 거야.
끝이야?
아!
와.
야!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이 자식아!
와!
야, 불 나간 것처럼 보였어.
불 나갑니다 이거.
와,
아, 불칼이네요. 불칼.
자 먹은 템 버리면 되나요 이거?
예.
야 마법 이름이 좀 안 이쁘네요.
뭔데요?
안 까먹었어요.
차갑차갑이거든. 우리 마법 이름.
아.
아.
저 충격 먹었어요.
왜요?
누가 불이 불을 무시했는가?
불은 똥이야.
저건 불 때문이 아니잖아.
아니 칼이 칼이 사기네.
찍어라!
칼이 완전 사기야.
칼이 사기네.
아유.
칼 밴.
아유 우리 삼식님 우승하셨어요?
마- 이러다가 마법 대전 안
와, 저거 진짜 사기인데? 자,
칼이 엄청 좋아요.
되겠는데. 칼 대전.
아유, 우리 우리 삼식님.
칼에 마법도 날아갑니다.
변할 건데.
일단
보여드릴까요?
칼밴.
아니 저거 뽑으십시오.
아, 밴될 수도 있구나.
선생님?
칼이.
변할 거야.
칼 밴하죠 칼 밴.
저는 미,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삼식님.
네, 콩콩아.
오늘 한번 적어보고요.
괜찮다. 오늘 칼이 밴이 되더라도 나만 쓰고 밴 당한 거니까 난 여한이 없단다.
아!
역시 삼식님이십니다.
아,
심지어 긍정적이야. 자, 여러분 다들 보여주시고요.
방으로 들어오세요. 저기요, 밖에 두 분.
네.
금방 갑니다.
그만 짝짝꿍 하세요.
자, 여러분 그거 아시죠? 불칼이 밴이 되는 겁니다.
아,
얼음 칼은
아, 쓰이는 거.
아.
예?
어머.
속성 칼은 살아있는 거겠죠?
흑칼 흑칼.
어.
아, 저번에 그랬잖아.
저번에도
칼 뭔가 없어 보인다.
땅칼 땅칼.
막 칼 밴될 때 무슨
음, 불칼 밴.
땅칼?
넣어주세요.
빵칼?
우리 다 칼 쓸 때 삼식이만 못 쓰네.
우리 삼식 어떡해.
아니죠. 무속성 쓸 수 있죠.
화둔 호화구도 있다고.
자, 두, 두 분이 책을 어디다 놓으셨죠?
화둔 호화구. 저 여기 다 넣어놨는데.
여기다 상자에다 넣으셨나봐.
어, 나 안 넣었는데?
어, 디스펜서에 넣었는데?
흑칼이 됩니다.
나도 디스펜서.
나도 디스펜서.
나도 디스펜서에 넣었어.
나 안 넣었어. 잠깐만요.
난 안 넣었는데.
두 분 안 넣으신 분 넣어주세요.
나 책이 없어.
나도 왜 책이 없는 거 같지?
자, 그러면 다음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 네, 갖고 왔어요.
네. 자, 같은 순서를 뽑으신 분들이 어, 싸우게 됩니다.
얍.
구 번과 삼 번입니다. 그리고 부전승 하나 들어갑니다.
얍.
예.
자, 대장은 부전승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정말 엄청난 페널티죠? 자, 그러면은 우승하신 분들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멈췄다.
또 멈췄어.
또 멈췄다.
어,
저장할 때 멈춰.
다 주느라 축하해.
왜?
자, 여러분.
제자가
삼 번을 뽑으신 분 앞으로 저 다시 뽑을 게 있습니다.
왜요?
자, 여기 혹시 제자로 이기신 분 부전승이십니다.
저요.
축하드립니다.
어? 케이드.
나머지 나머지 분들 다시 넣어주세요.
뭐지?
아,
아, 아, 설마 지금 이긴 사람 중에 제자가 우와!
네, 저희
아, 야, 루테 똑똑하네.
우와!
난 개이득이야.
몰랐지.
뭐야?
한 분 더 넣어주세요. 와, 이게 이래서 오늘 제자가 나왔습니다.
내가 마법 하나만 지워줬어도. 이거 내가 그냥 내가 부전승 그냥 결승 가는 거였잖아.
아,
너희 제자가 얼마나 공포에 떨었을지 생각해봤니?
맞으면서.
너무나도 억울한 거.
마법 하나만 주지 이러고 있었을 텐데.
아니야. 마법 하나 지워주긴 했어.
나와라 나와라 삼식.
자,
기대된다.
자, 여러분 삼 번이 먼저 경기입니다.
고소해 주십시오, 어머님.
확인하고요. 삼 번이신 분 하나, 둘, 셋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 아.
아,
죽여버릴 뻔했는데.
아,
아 이거 아- 아깝구만 이거. 아.
내가 결승 올려보내면 꿀잼 아니냐?
그러면 네, 두 분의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놔야겠다.
이거 책 넣어놔.
상자에 템 좀 잠시 드릴게요.
삼식님. 이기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아무나 이기세요.
어이, 뭐야?
어머님 삼식이 죽여주세요.
물론.
그냥 죽이지 마시고 아주 갖고 놀아 죽여버리세요.
위에 전설의 mana potion bundle 들고 왔어.
야, 이거.
이번을 위해서.
전설의 mana potion bundle이다.
전설?
눈꽃님,
전설? 역시 전설 다우십니다.
눈꽃님한테 악감정 없습니다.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삼식이 잡으러 갑니다.
예.
자, 자 그러면 여러분들 경기 준비 다 되셨습니까?
네.
예.
과연.
기관총 이겨. 기관총을 어떻게 이겨? 기관총을.
제발.
고.
아무나 이겨라.
와.
와, 일바.
어,
와.
와.
오 아니야 아니야 비슷해.
어?
아니야 비슷해. 아니야 비슷해.
어, 누구보다 많이 때렸어.
어, 설마? 때렸어. 오히려 더 많이 때렸어. 누구?
어?
데미지가 얼음이 더 높거든요.
다 피해.
얼음이 데미지가 센데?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때려 때려줘.
어? 우와!
뭐야?
헐, 얼음 뭐야?
힘을 보셨습니까?
아, 얼음 왜 이렇게 세?
얼음 뭐야?
질러!
얼음, 오분님도 옴무님이지만 얼음.
와, 여러분!
삼식님, 삼식님 아닙니다.
뭐야?
뭐야,
뭐야, 나, 나 죽었어. 피 없어서.
뭐야?
저기요.
빨리 와서 드세요.
예.
아무도 안 먹었어. 아무도 안 먹었어.
야, 이거 하트 크리스탈은 알아서 버려.
어. 어, 깜짝 놀랐네. 아, 나 레벨 없어졌어, 레벨.
터졌다 야.
아, 눈꽃님 세시네요.
아, 어머님도 굉장히 세셨습니다.
삼식 내려가라.
난가. 누구냐 내 상대는.
아, 이거
삼식님 화이팅! 삼식님 화이팅!
내 상대는 누구냐? 어딨냐? 안 보인다. 아, 아 누나시군요.
아, 말투 봐.
어, 혹시 아, 아니구나.
누나 죽여주세요, 저 자식.
야, 날 배신해서 불칼을 맞.
누나 무슨 배신이에요? 아니 배신한 거 아니에요 누나.
그럼 말을 해줬어야지.
불칼 밴해야 합니다, 누나.
누나를 위해 준비한 집에 하나가 더 있다고요.
불로?
어디 한번 해봐.
야,
삼식님 화이팅!
Mana potion bundle!
아무나 이겨라.
나 다 피할 수 있어.
오, 우와.
오!
나간다.
불마법 개쎄!
오.
장애되라 장애되라.
오.
오, 맞지 않았구만.
저게 방화 스킬 아니야?
아, 저게 그 불냈다는 그 스킬?
저게 그 유명한 방화. 오!
오!
맞을 거라 생각했는가?
어.
저걸 다 예상하면 돼. 예상. 예상치.
예상, 예상.
땅에
맞아, 땅에 떨어질 때, 땅에 떨어질 때.
아직 끝 끝나지 않았다.
멈췄다.
멈췄다. 하지만 괜찮다.
멈췄다.
멈춘 거 같은데. 아니
어?
다람쥐 자식 죽여버리겠다.
끈질기구나. 안 되겠다. 이제 놀아주는 건 그만해야겠구만.
다람쥐 자식.
야.
야, 날 사람, 날 사람.
진짜 재수없다.
얼음이, 얼음이 좋은데 범위가 안 좋아. 범위가 안 좋아.
와, 일로 와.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지금까지 놀아줬다.
와, 칼 나온다.
오.
야! 일로 와라, 양띠! 뒤로는 순간 죽는다.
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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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얼음 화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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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얼음 화이팅!
얼음 화이팅.
어, 쟤 피 없나봐. 피 없나봐.
제법이구만, 제법이구만. 날 당황하게 만들다니.
옴므 옴므님에 이어서 설마? 이변이?
나에게 힘을 주소서 얼음 친구들이요.
화이팅! 양띵 화이팅! 양법사 화이팅!
양띵 녀석 제법이구만.
힘을 주소서 얼음 친구들이요.
화이팅 화이팅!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이거 장기전 되는데 장기전?
얼음 화이팅!
얼음 얼음.
일로 와, 일로 와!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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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오.
오, 내려. 와.
와우. 화려해 화려해.
야.
영경이구만.
오.
아!
대단하다. 양띵 대단하다. 인정한다. 양띵 대단하다.
와, 그 진짜 대단했다 진짜.
와, 대단했다. 양띵 수준급이었다. 인정한다.
진짜 이길 뻔했는데.
역시 우리 삼식님 이기실 줄 알았습니다.
대단하구나. 어느새 그렇게 컸지. 질 뻔했어. 아마도 정말 질 뻔했어. 오목골 날 뻔했어.
하셨는데?
자, 이렇게 해서 우승자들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삼 차전 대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삼 차전 회장, 삼 차전 회장.
아,
여기 아니
아니야, 오늘은 아, 나 손 떨려 지금. 어떡해?
삼 차 일로 가지 않았었나?
어. 아, 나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에메랄드.
여기 에메랄드 블럭 밟는 건 아니었나?
야, 근데 얼음 세다 세.
아, 아 맞아. 블럭 밟으면 이동됐는데.
음.
고맙다. 고맙다 시청자들이요. 고맙다. 고맙구나.
언니 얼음도 같이 응원했습니다.
어, 얼음 친구들 고맙다. 봤지? 야, 그래도 나 많이 맞추고. 아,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솔직히 죽을 뻔했다 나 진짜.
너 피 몇 남았냐 마지막에?
저 세 칸 반이요.
아, 나 한 칸으로 싸운 건데.
오.
아깝다 아깝다.
님 아까 피 몇 몇 남으셨어?
쓸어 가는 순간 제 칼 들고 내가 죽었을 거야.
네 칸가였어요.
오히려 멀리서 하는 게 더 나았어.
아쉽다.
아, 진짜 아쉽다. 아, 나 오늘 삼 등 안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
오, 결승 경기장은 똑같네.
아니야, 좀 줄어들었어.
예, 아, 약간 뭔가 추가된 것 같은데요?
뭐가 깔려 있는데?
아닐 거예요.
어,
저거
바닥이 뭔지 몰라 바닥.
이거 위에
맵 로딩이 안 됐어.
올라가 있는 건가? 시작할 때.
아니요, 저기 저기 각자
맵 로딩이 안 돼.
우리- 우리 제자.
그 빨간 부분 불 지점에 서주세요.
아 맞네.
이게 장애가 어디요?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어, 어 빨리 빨리.
잠깐만.
어 아닌데.
장애 없잖아.
장애 없어요. 이거 장애 어디까지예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주도 와야 되잖아.
음, 맞아.
우리 우리, 우리 제자 나가세요.
빨리 와주세요.
어
이거 여기 원까지였나요? 여기 원?
잠깐만.
아, 나
여기 원.
아니 큰 원, 큰 원 계단 있는데 아니야?
가까운
큰 원.
여기 여기?
어, 어, 어.
<clears throat>
대장은 장애 없네.
아.
아이고 삼식님.
얼음 친하다.
삼식님.
아
삼식님 아시죠?
그럼요.
아, 진짜.
음. 아유 공고가 고맙구나.
아, 지금 제자분이 이거 처음 하셔가지고 오, 오는 거를 까먹고 계셨어가지고 네.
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지금 오고 있대요.
처, 처음이니까.
아유 누구 팀 제작팀인지.
아,
눈꽃님, 얼음, 얼음.
지금 그거
없어요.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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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얼음 화이팅, 얼음 화이팅. 저희 제자도 얼음입니다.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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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얼음 세 얼음 세.
왜 안 오세요 근데?
불은 아니지만 불,
얼음이야?
얼음 얼음.
불, 불,
파이어 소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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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왔다 왔다. 와, 오셨습니다.
네.
우리 제자 화이팅!
어, 화이팅.
제일 빈약해 보이는데요?
아 그래도 삼 등 안에 들어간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준비 시작이구만.
여기 좀 두 분이 저희의 호박을 끌 수도 있습니다.
저희 제자 좀 잘 봐주세요.
네.
얼음 얼음.
아씨 우리
일 대일 눈꽃님 안녕하세요. 일 대일 싸움이군요.
아이고 삼식이 안녕하세요.
이래야 좀 할맛이 나지.
봐줬네.
되게 잘 봐준다.
와
좋았어. 아이고 삼식님.
와 진짜 둘이 다준이 지금 지금 어 부들부들 거리고 있다 지금.
얼음 화이팅!
다준이 다음 시간을 기약한다 이제.
우리 일부러 태 만들고
이거 말 없어짐.
삼식님 잘하고 계십니다. 삼식님
삼식 오빠 말 없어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어, mana가 없어, mana가 없어. 어, 마법 버렸어, 마법 버렸어, 마법 버렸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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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력이 대단하지.
오!
어, 맞아라.
오.
어 대전 이 두 번째 대전 역시 다릅니다. 아, 두 번째 대전 역시 다릅니다. 자, 자 의미 없는 웃음소리 잘 들었고요.
좋아, 좋아, 좋아.
끊어 쏘지만 점프하면 다 피해지지롱. 어디 한번 맞춰보시지.
눈꽃 형 삼식이 죽여서 바지 없애야 돼.
아마 마나 마나 만 마나도 잘 껴야 될 걸. 마나도 잘 껴야 될 걸. 자, 삼 파전은 오 분입니다. 오 분입니다. 벌써 이 분이란 시간.
오! 와! 와, 눈꽃님 대박 사건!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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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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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얼음.
저희 제자 얼음이에요, 눈꽃님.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아쉽습니다.
낄 수가 없다.
얼음 얼음
낄 수가 없어.
아,
아 근데 삼식님 명경기였습니다 진짜.
아, 눈꽃님 컨트롤 좋으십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역시 얼음 종족은 컨트롤이 다 좋나요?
자, 여러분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역시.
경험치 사십삼을 잃었다.
이쪽으로 오시면 자, 상자는 좀 이따 찾으러 가겠습니다.
눈꽃님.
자, 이쪽으로 오시고.
진짜 잘하시네 삼식님.
어, 삼식님 바지.
괜찮아요. 어차피 점프 포션 있어요.
아, 기분 나빠하시지 마세요 삼식님.
아,
아, 예, 괜찮, 괜찮아요.
어, 여기 뭐지?
아니, 삼식님.
어, 세 분은 여기서 책을 한 개씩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눈꽃님 믿습니다.
아, 삼식님, 아유, 아쉽습니다. 하하하하.
근데 제가 일 등 할지 생각도 못해서 쉴드는 일단.
자, 세 분은
눈꽃님?
사랑합니다. 아무 다 사랑해요, 세 명.
여러분?
세 명 다 사랑합니다.
삼식아, 삼식아 뭐 그럴 수 있지.
저는 뭐 세 명한테 저는 아무 말도 한 적이 없어요.
이거 그 호박등 끄는 건가요, 이거?
아니요, 쉴드입니다.
아, 이거 쉴드예요?
저
일단 쉴드는 정했어가지고.
사, 사랑합니다.
아,
삼식님 믿습니다. 삼식님.
자, 일, 이, 삼 등 쉴드를.
삼식님 최고.
음.
삼식님 최고.
삼식아, 난 너한테 죽었지만 난 너한테 죽어서 다행이라 생각해.
오.
삼식님이 이길 줄 알았어요 저는.
전 책 썼습니다.
자, 책 써주면 너.
쉴드죠, 쉴드.
네, 쉴드요.
고민할 게 없어서 이거는.
야, 콩콩아, 네가 첫 번째 죽었냐, 바로?
어.
음. 누나는요?
나는 너한테 죽었지, 두 번째.
음.
그러면 양띵 누나 안 까이잖아.
자, 여기 넣으면 되나요?
그렇- 그렇다고 합니다, 삼식님.
이 자식. <laughs> 이 자식이?
삼식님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좋아.
근데 양띵 누나는 악연이 없어서.
이 자식이. 넣으셨습니까?
네, 넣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죠.
오.
자, 지금 쉴드가 처리될 겁니다. 바뀌었죠?
우와.
분위기- 어, 분위기 확
저기는 천사의 방이었습니다.
와 이거
바뀌네.
아,
이것은 악마의 방입니다.
우와.
자, 일 등과 이 등만이 책을 꺼내.
옴므! 일 초 만에 적어넣습니다.
넌 뒤졌다.
일 초 만에 적어넣습니다.
이걸로써 우리 적이야.
언제 팀이었느냐?
야, 알겠어?
언제 팀이었냐고?
끝이야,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고 넌.
어, 수고해.
요단강 건널 준비.
난 옴므 적어넣었으니까 수고해.
알겠어? 알았어, 알았어.
얘네, 야, 얘네 저번 대전이랑 분위기가 너무 다른 거 아니야?
눈꽃, 눈꽃.
간신히 돌아섰다.
야, 호박 여섯 개야. 와, 와.
자, 두 분 넣으셨.
양띵 누나가 저 전화 안 받으시더라고요 마지막에.
오.
그랬어요. 왜 안 받았어요, 누나?
악연이 없어서.
이게 왜 갑자기 머리 어지러워 소리.
왜 안 받았어?
머리 어지러워.
왜 왜 왜 안 받았을까?
받으시더라고. 아니 그 칼 물어볼라 했는데 안 받으시더라고.
오늘의 교훈.
전화를 받자.
잘 받자.
자,
자, 여러분, 네, 에메랄드로 이동하겠습니다.
오, 오 기지야.
아 뭔가 내 몸이
어.
자, 그 전에 한 번 더 대전장 가야 되시는 분은 대전장 가셔서 상자 있는 거 꺼내올게요.
아
나 있나?
자, 아니신 분은 여기 계시면 됩니다.
어, 눈꽃이 그래놓고 저를 깎으신 건 아니겠죠?
얼음 얼음 동문데 왜?
저 저 안 깎으셨죠, 눈꽃님?
나도 얼음인데?
아.
나도 얼음인데.
근데 전화를 안 받았네.
아 누나 얼음이시.
아, 전화 한 번 안 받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와, 디, 나 네가 평생 이길 것 같아?
근데 제가-
누나 이왕 이렇게 된 거 불로 오시죠?
저 누나 깎는다고 안 했는데?
불 쓰레기인데? 불 쓰레기인데?
아이 누나 에메랄드
땅보다 많이 갔지 땅보다.
야, 근데 불 진짜 진짜 좀 멋있어 보일 뻔했는데 처참하게 죽어서.
아니 마지막에 칼 들고 있어.
내가 너무 내가 너무 안일했다.
어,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불이 그렇 칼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
가까이 가면 스킬 다 맞아.
가까이 가면 안 좋아서. 그래서 그렇게 밴을 시킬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근데 밴 시키죠. 어차피 밴 시킬 것도 없는데.
네.
아니, 밴은 안 시켜도 돼요. 시킬 게 없다면.
아 그래요?
자, 정산 해주시죠. 아, 오!
일 번이 누구냐?
이건 일단 그거 아니야? 꼴찌?
아, 꼴찌. 아, 맞다.
아,
진 사람들.
삼식님 믿습니다. 삼식님.
어, 나 우리 집 왜 깎였지?
어, 이거 한 번에 다 깎였나봐.
한 번 다 깎이나 보네.
한 번에 깎이고 쉴드권.
뭐야 저는 왜 깎여요?
오케이.
누가 깎았나봐.
아니야, 이게 정산일걸?
아니, 근데 저 그럼 저 그럼 안 깎이나?
근데 저는 왜 처음에 깎여요?
안 깎여야 되는데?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깎는 깎이는 거. 어.
삼식이가 옴므님 공격했나 보죠.
루테야.
어.
알지?
아이. 고마워.
뭐야?
팔 분.
아, 거야. 다 포함해서야 지금.
다 포함했네.
와.
잠깐 보자, 잠깐 보자.
삼식님!
눈꽃 네가 날 공격했냐?
너가 너무 까불더라고.
와우.
너 말투 너무 재수 없어.
삼식아 알겠냐? 네 팀은 없어. 다 내가 내 팀으로 만들었다.
와.
삼식아.
내가 언젠가 네 강냉이 뽑아버릴 날을 기다렸다.
와, 나는 져서 깎였어. 다행이야.
녀석들.
네 강냉이만 기다렸다. 이 순간만 기다렸다. 누나 누나 아니라 했잖아요.
이겨도 깎여.
말해 말해.
네, 일 번 누구야? 일 번? 일 번?
후추다.
아, 반갑다.
야, 잠깐만, 지금 세 개인 사람이 있는데 호박?
나다.
나도다.
기억나나 후키벌레.
야, 맞아. 시즌 시즌 쓰리의 아 시즌 투의 우승자 우승자는 후추, 후키벌레였다.
가면 갈수록 살아남는.
후키벌레. 후키벌레는 호박 등이 많이 없을수록 살아난다.
맞아.
문도야 문도.
무서워 무서워.
자, 이렇게 해서 네, 정산은 여러분 저번에는 너무 헷갈리게 돼가지고요. 이제부터는 정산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쉴드, 공격, 그리고 원래 꺼진 거 전부 다 포함해서 정산이 딱 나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삼식, 삼식.
자, 네, 여러분. 마법학교 시즌 사. 네. 요즘 여러분들이 마법학교 시즌 중에 제일 재밌다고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 힘이 많이 납니다. 오늘 얼떨결에 대장대전에서 어, 제자 대전까지 갔는데 어, 밸런스 맞는 페널티가 있었기 때문에 또 삼 등으로 다주님이 네, 올라가셨는데 축하드리고 대전은, 어, 또 제자분들이 전부 다 나오게 되겠지요?
아쉽게 졌지만 여러분들 괜찮아요. 다음에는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음 주에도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좋은 스킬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수고하셨고요. <laughs> 저희는 다음 시즌, 아, 다음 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감사합니다. 야, 나 지금 왜 말 떨는지 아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아직도 그 흥분이 아직 나 손이 덜덜 떨려.
감사합니다.
삼식, 삼식, 삼식.
미치겠다 진짜. 나 오늘 내, 내 인생의 최고 컨트롤이었어 진짜.
옴므 꽃 죽여버릴 거야.
아, 아직도 손 떨려.
옴므 꽃한테 반말할 거야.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러시던가 불 다 꺼지고
아, 나 너무
야, 너
싶으면
오늘 너무
죽었어, 너.
둘 다 반말할 거야.
진짜.
불 다 꺼지고 싶으면 그러시던가.
아, 너무.